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요즘 댓글을 보니까 양전됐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공통점을 제가 발견을 했는데 드디어 필반나 나스닥 100, S&P 500 플러스로 전환됐네요. 역시 분할 매수가 답이네요. 떨어질 때마다 줍줍했더니 지금은 플러스네요. 떨어질 때 줍줍했더니 필반나 테크탑이 수익 중이네요. 일단 공통점은 떨어질 때마다 줍줍했다는 거, 그리고 필반나 나스닥 100, S&P 500, 테크탑 10, 누가 봐도 세계적인 초우량주에 투자하고 있다는 점, 이런 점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간혹 제 덕분에 수익이 났다, 저에게 감사한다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왜 제 덕이죠? 제가 그 주식 사라고 칼 들고 협박했나요? 제가 분할 매수하라고 칼 들고 협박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돈을 벌었다면 그건 여러분들 덕이죠. 저는 그냥 유튜브로 돈 벌고 싶어서 제 생각을 영상으로 올렸을 뿐이고 그 영상을 보고 실행에 옮긴 건 여러분들이죠. 제 의견을 참고해서 여러분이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 100% 여러분들 덕입니다. 저도 모든 종목이 양전된 건 아니지만 일부 종목은 이제 분할 매수한 결과 양전이 됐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공개하고 있는 인증용 계좌를 보시면 2022년 10월 13일에 SOXL이 마이너스 45%, TQ가 마이너스 31%였거든요. 주식 정말 못하죠, 저. 제가 시황 분석 기가 막히게 잘하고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잘 알면 애초에 이런 수익률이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확실히 저는 예측을 못합니다. 근데 이렇게 능력이 없는 저조차도 별 생각 없이 주가가 빠질 때마다 분할 매수를 꾸준히 했더니 SOXL은 71%, TQ는 20% 수익이 나고 있더라는 겁니다. 제가 예측을 잘해서, 타이밍을 잘 맞춰서, 시황 분석을 잘해서 이런 수익률이 나온 게 아닙니다. 참고로 TQ 수량은 원래 1010개였는데 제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어제 TQ 100주를 매도했습니다. 살다 보니까 예상치 못한 지출이 정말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활자금으로 매도한 거니까 오해 없으셨으면 하고요. 제가 타이밍 매매를 하기 위해서 매도한 것은 아닙니다. 솔직히 말씀드려볼까요? 이론적으로 가장 좋은 것은 매일 100% 적중률로 단타를 치는 겁니다. 이게 가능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지구 역사상 세계 최고의 실력자입니다. 제가 100% 단언합니다. 내일 주가가 빠질 것 같다. 그러면 전 재산을 숏에 몰빵하면 되고, 내일 주가가 오를 것 같다. 그럼 전 재산을 롱에 몰빵하면 됩니다. 이렇게 한 1년만 해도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될 겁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신이 아닙니다. 이미 정해져 있는 내 스케줄조차도 언제 어떤 변동이 생길지 모르는 게 사람 인생인데 시장을 분석해서 단타를 치겠다? 대단히 오만한 생각입니다. 우리가 며칠 전에도 경험을 했죠. FOMC에서 금리를 0.25% 올렸는데 금리 발표하고 나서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다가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 계획이 없다는 말을 하면서 주가가 다시 내려갔거든요.
예측이 왜 어렵냐면 파월이 그런 말을 할 줄 누가 알았느냐는 겁니다. 파월이 무슨 말을 할지 예측할 수 있습니까? 예측할 수 없죠. 그런데 어떻게 주가를 예측해서 미리 대응을 합니까? 자, 그리고 또 하나, 0.25% 올릴 것이라는 것은 사실 대다수가 예상을 했죠. 약 80% 확률로 0.25%를 올릴 것이라고 이미 전망치가 나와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0.25%를 발표했을 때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 이걸 또 알 수 없다는 겁니다. 물론 결과적으로 오르긴 했지만 막말로 빠졌어도 할 말이 없습니다. 0.25% 발표하자마자 주가가 폭락했다. 그래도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냥 빠지면 빠지는 거죠. 그걸 어떻게 뭐라고 합니까? 시장에서 그렇게 반응을 하는 걸. 자, 이런 식으로 따져봐야 될 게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정말 많게는 수천 가지가 될 텐데 그 모든 것을 내가 완벽히 예측해서 대응을 하겠다? 아니, 도대체 무슨 자신감입니까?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정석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좋은 주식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 자, 이것은 명백한 팩트입니다. 이것을 믿지 못하면 주식을 아예 하면 안 되는 거죠. 좋은 주식이라고 해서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는 보장이 있냐, 이런 마인드라면 주식을 하면 안 됩니다. 좋은 주식은 무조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겁니다. 내가 기업 분석을 열심히 해봤더니 이 종목은 5,000원까지 분명히 갈 것 같아. 나 확신이 생겼어. 자, 그래서 2,500원에 매수를 했는데 1,000원이 됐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5,000원까지 갈 것이라는 확신이 있다는 전제하에 기대 수익률이 2배에서 5배로 높아졌으니까 당장의 손실이 뼈 아프더라도 수량을 더 많이 모아서 나중에 더 큰 수익으로 보상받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5,000원까지 갈 것이라는 확신이 있다면 말이죠. 확신이 없다면 당연히 손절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확신이 없다면 애초에 이 주식을 샀으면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인과관계를 따져봤을 때 내가 지금 산 가격보다는 무조건 더 오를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애초에 매수를 했을 테니까 손절이라는 개념 자체가 성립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물론 특수한 경우라면 얘기가 달라지죠. 너무 좋은 종목인 것 같아서 매수했는데 치명적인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그 경우에는 손절하는 게 당연히 맞습니다. 자, 그러나 그게 아니라 기업의 가치는 여전히 높고 여전히 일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데 외부적인 요인으로 주가가 빠진다고 해서 손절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주가가 빠지면 누구나 속상합니다. 아무리 5,000원까지 갈 것이란 확신이 있어도 이왕이면 2,500원에 사는 것보다는 1,000원에 사는 게 좋죠. 1,000원보다는 10원에 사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2,500원에 사면 2배밖에 못 먹지만 10원에 사면 500배를 먹을 수 있거든요. 아니, 당연히 500배 먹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 타이밍을 우리가 도저히 맞출 수가 없다는 겁니다. 물렸다고 신세한탄 해봐야 달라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나만 괴로울 뿐이죠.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바꿀 수 없는 것에 집착하는 것은 내 인생에 하등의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최저점 잡는 것은 불가능하다. 타이밍 맞추는 거 불가능하다. 그러나 좋은 주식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 자, 이것만큼은 확실하니까 주가의 변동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그냥 좋은 주식을 차곡차곡 모아가자. 어차피 길게 보면 많이 올라 있을 거고 그 사이에 내가 꾸준히 매수를 하면 수량도 많을 테니까 꽤나 큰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믿음으로 저는 투자하는 게 현실적이라고 봅니다. 물론 이것도 100%는 아닙니다. 100% 따질 거면 주식을 하면 안 됩니다. 주식에서 100%는 없습니다. 그저 확률 높은 방법을 선택할 뿐이죠. 자, 아무쪼록 양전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큰 수익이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